DK-7900 드림킹 미세급유 본봉 속도 조정 방법입니다. 우선은 여기 플러스 눌러주시면은요, 속도 50씩 올라가고요. 마이너스 누르시면은 50씩 내려갑니다. 원하시는 속도 이렇게 맞춰주시고 놔주시면은 이제 그 속도로 해서 쭉 가고요. 두 번째로 이제 도매, 시작 도매, 끝 도매, 전자로 하셨을 때 예를 들어서 지금 켜져 있는데요. 도매 한번 들어가고 끝났을 때도 도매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보시면은 앞도매, 뒷도매 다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전자로 시작할 때랑 끝날 때 사용 안 하신다고 하시면은요, 여기 이 버튼 눌러보시면은 여기가 변경되면서 곱하기 2였다가 아니었다가 반이었다가 하나였다가 이런 식으로 바뀌고요. 밑에도 똑같이 두 개 없고 반, 하나 이렇게 바뀝니다. 거의 근데 한 번씩만 사용하시니까 시작 도매 이렇게 누르셔서 한 번, 끝 도매도 누르셔서 한 번으로 세팅을 해주시고요. 재봉을 해보시면은 도매 한번 들어가고 끝나셨을 때도 들어가고 끝납니다. 만약에 수동으로만 하시려면은 똑같이 쭉 누르셔서 사용 안함, 그 다음에 끝날 때도 똑같이 누르셔서 사용 안함으로 해주시면은요, 도매 없이 시작하고 도매 없이 끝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수동으로 사용하실 때는 쟁고 누르셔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거나 아니시면은 이 버튼을 사용하셔서 수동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는 슬로우 스타트인데요. 이 버튼 아까는 짧게 누르셨을 때 시작 도매가 되고 안 되고 이렇게 설정하는 거였는데요. 이 버튼 길게 누르시면은 슬로우 스타트, 처음에 천천히 하다가 원래 속도로 가는 슬로우 스타트 혹시라도 사용하시면은 길게 누르신 다음에 플러스 버튼 누르셔서 enable이 이제 사용하신다는 거고요. disable이 이제 안 하신다는 건데, 만약에 사용하시면은 이 상태 enable로 두시고 P 버튼 눌러주시면 되세요. 이게 저속에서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요. 크게 차이가 없고요. 고속에서만 차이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슬로우 스타트 사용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자실채기 기능은 이 버튼 짧게 한번 눌러주시면은 여기 사용 안함, 플러스 버튼 누르시면 사용함 이렇게 바뀌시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사용하시면은 enable로 두시고 P 버튼 누르셔서 똑같이 재봉을 해보시면요, 이게 한번 이렇게 작동되면서 재봉하시고 끝나셨을 때, 아까 거랑 비교하셨을 때 사용 안함으로 하셨을 때는 이렇게 실이 남아요. 이 잔사량이 그대로 남는데요. 지금 전자실채기를 사용하시면은 이게 다 뒤로 말려 들어가면서 여기 끝부분이 없어요. 처음 시작 부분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다 뒤로 말려 들어가 있는데요. 작업하실 때 만약에 뒤에가 안 보이시면은 사용하시고 이제 재봉을 하시면은 굳이 이거를 일일이 따실 필요가 없고요. 만약에 뒤에가 보이시는 작업 하시면은 끄시고 이걸 일일이 따주시는 게 더 깔끔하게 잘 나오십니다. 네, 그 다음 재봉하시다가 <clears throat> 혹시라도 뭐 바늘에서 실 빠지시고 이러셨을 때 풀리 이렇게 돌리셔서 바늘 올리셔도 되시는데, 네, 여기 이 버튼 있죠? 이 버튼 누르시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바늘에서 실 빠졌을 때 풀리 돌리셔도 되시지만 그거 안 하신다 하시면 이 버튼 올리셔서 다시 끼우시거나 이러시면 되시고요. 똑같은 버튼은 여기 네, 이 버튼을 짧게 누르시면은 뒤에 도매, 뒤 되돌아박기 설정 방법인데요. 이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은 바늘 위치 나오시고요. 다운 플러스 누르시면 up 이렇게 나옵니다. 거의 다운으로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이 상태에서 P 버튼으로 이제 저장해서 나오시면은 재봉하시다가 멈추셨을 때 항상 바늘이 꽂혀 있습니다. 거의 이렇게 사용하시는 이유는 원단 돌리실 때 바늘이 꽂혀 있어야지 원활하게 작업하시기가 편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시는데요. 네, 혹시라도 작업하시는 분들마다 다르신데 공장이나 이런 데서는 up으로 해놓고 저장해 놓으시면요. 작업 중에 멈추셨을 때 바늘 항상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 설정, 이 기능이 있는 건데요. 거의 이거는 따로 만드시지 마시고 그냥 다운인 상태에서 사용하시면은 되십니다. 그 다음에 자동 노루발. 지금 보셨을 때 네, 노루발 올리는 방법이 무릎으로 이렇게 올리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헤드 뒤쪽에 손으로 해서 올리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발판 뒤로 하셨을 때 올라갑니다. 이게 발판 뒤로 하셨을 때 올라가는 게 자동 노루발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은 지금은 발판을 뒤로 누르셨을 때만 올라갑니다. 노루발이 누르셨을 때만 올라가고요. 이 버튼 짧게 눌러보시면은 가위 표시랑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도 지금 사용 안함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플러스 누르셔서 사용함으로 해서 저장해 주시면은 재봉하신 다음에 끝나셨을 때 발판에서 발을 떼도 한 20초 정도 떠 있습니다. 이거는 거의 이렇게 사용하시지는 않으시고요. 어떻게 사용하시냐면은 원단 다시 새 원단 넣으시고 밟기만 하면은 바로 시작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굳이 무릎 올림대나 손으로 해서 노루발을 드실 필요가 없으세요. 원단 예를 들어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작업 끝나고 원단 바꿔서 바로 이렇게 밟기만 하면 바로 시작입니다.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하시고요. 만약에 이거 사용 안 하신다 하시면은 똑같이 한번 누르셔서 사용 안 함으로 하신 다음에 P 버튼 눌러주시면은 맨 처음이랑 똑같이 발판 누르셨을 때만 노루발이 올라갑니다. 네, 두 번째로 여기 이 버튼 똑같은 버튼 길게 누르시면은 여기 또 사용 안 함으로 되는데 사용함으로 해서 저장을 해주시면요. 이거 같은 경우는 발판 이렇게 밟다가 멈추셨을 때만 계속 올라갑니다. 멈추셨을 때 계속 올라갑니다. 이건 혹시 작업 중에 뭐 사각형이나 이런 돌리는 작업 많이 하시면은 이거를 이제 사용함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세팅해 놓고 사용하시는 게 편하십니다. 네, 사용 똑같이 안 하시면 길게 누르시고 사용 안 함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저장해 주시면은 밟다가 멈추셨을 때 작동 안 됩니다. 이렇게 이거 누르셔서 일반 재봉하시다가 만약에 한 이 정도만 쭉쭉 같은 작업인데 이 정도만 계속 작업하시려면은 이제 일반 재봉으로는 이제 컨트롤해서 여기서 끊으셔야 되는데요. 여기 이 버튼 길게 똑같이 한번 눌러주시면은 1에 1에 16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지정땀 16땀만 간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세팅해 놓으시면은 쭉 밟으시면 딱 이 정도만 재봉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계속 같은 길이로 이제 작업하시면은 차라리 일반 재봉보다는 이 버튼 누르셔서 이제 설정하신 다음에 길이 설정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네, 이제 사각형 재봉하실 때는 이 버튼 길게 한번 눌러주시면은요, 여기 1에 1에 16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기서 똑같이 화살표 누르셔서 사각형을 만약에 하신다 하시면은요, 여기 맨 앞에 숫자를 4로 바꿔주세요. 4로 바꾸신 다음에 똑같이 옆으로 이동하셔서 예를 들어 4에 1에 16 이렇게 돼 있으면요, 사각형을 하신다는 뜻이고요. 1이라는 건 이제 첫 번째 땀을 몇 땀으로 하실 건지 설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렇게 돼 있으면 첫 번째 땀을 16땀으로 한다는 뜻이고요. 플러스 누르셔서 이 숫자를 2로 바꿔주시면 두 번째 땀을 16땀으로 하신다는 뜻이고, 또 3으로 바꿔주시면 세 번째 땀을 16땀, 네 번째 땀을 16땀 이렇게 바꿔주시는 건데요. 이렇게 작업하시면은 정사각형 16땀씩 정사각형 나오시는데요. 예를 들어 여기서 마이너스로 해서 첫 번째 땀을 16땀, 두 번째 땀을 6땀으로 하고 싶으시면은 커서 다시 옮기셔서 내려주시면 이제 두 번째 땀을 6땀으로 하신다는 뜻이고요. 다시 옮기셔서 세 번째 땀 그대로 16땀 가시고, 네 번째 땀을 커서 옮겨서 6땀으로 맞춰주시고 P를 이렇게 저장해 주시면은요, 여기서 시작할 때 도매해서 16땀 쭉 밟고 있는데도 16땀 갔고요. 두 번째 옮기셔서 쭉 밟으시면 6땀, 똑같이 또 올려서 쭉 밟으시면 16땀, 그리고 마지막으로 6땀, 이런 식으로 보셨을 때 16땀, 6땀, 16땀, 6땀이에요. 이제 뭐 원하시는 크기나 이런 걸로 먼저 이제 샘플 원단 아무거나 해서 크기 맞춰주신 상태에서 재봉을 그대로 쭉쭉 해주시면은 필요에 알맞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작업 쭉쭉 하시다가 일자 재봉 하시려면 똑같이 이 버튼 한번 눌러주셔서 재봉하시면은 밟을 때마다 쭉쭉 끝날 때는 이제 뒤로 하시면은 일자 재봉 쭉쭉 가능하십니다. 네, 도매만 되는 기능 사용하시려면은 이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요, A, B, D 이렇게 돼 있고 4, 4, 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clears throat> 재봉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앞으로 뒤로 4땀씩 왕복 2번 이렇게 되는데요.
A가 왔다, B가 갔다의 땀수고요. D가 횟수예요. 보셨을 때 4, 4, 4, 4로 되어 있으면은 4땀씩 왔다 갔다 하고 D가 이제 횟수니까 왕복 2번이란 뜻이에요. 근데 만약에 설정을 바꾸시고 싶으시면은 여기 화살표 한번 누르셔서 예를 들어 왔다 갔다 6땀씩 하시면은 플러스로 깜빡깜빡 거릴 때 6으로 바꿔주시고요. 넘기셔서 깜빡깜빡 거리실 때 6으로 바꿔주시고요. 그다음에 D가 이제 횟수인데 만약에 왕복 2번 아니고 뭐 3번 하신다 예를 들어 이러시면 똑같이 6으로 바꿔주시고 P 버튼으로 저장을 해주신 다음에 똑같이 재봉을 해보시면은 6땀씩 왕복 3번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끝납니다. 네, 필요하신 이제 땀수랑 횟수 해가지고 맞추셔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이거 쭉쭉 사용하시다가 아까 맨 처음처럼 일자 재봉 하시려면은요, 이 버튼 맨 위에 있는 버튼 한번 살짝 딱 눌러주시면은 일반 재봉으로 사용 가능합니다.